마가복음을 또한 계속 지금 현재 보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을 제가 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한 분이었는가, 얼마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금 제가 느끼게 됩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새삼 깨닫게 돼요. 병든 자를 고치시는 여러 내용들을 보면 사람에게 꼭 필요한 방법과 말씀으로 사람들을 고쳐주십니다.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지 않고는, 그 사람의 입장이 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방법들. 문둥병자에게는 따뜻하게 손을 대어주시고, 오늘 보게 되는 이런 병든 자 고치는 이 모든 일 가운데서도 꼭 그 사람에게 필요한 방법과 말씀을 통해서 고쳐주시는데, 그것들을 보면 사랑이 얼마나 크고 하고 위대한지를 다시 보게 됩니다. 동시에 저의 지난 목회를 좀 반성하게 돼요. 뭐, 한 이후로는 뭐 좀 나아졌다고 하지만 부교역자 시절을 돌아보면 나름대로 마음을 쏟는다고 했는데 내가 얼마나 성도들의 삶에 공감을 했을까? 어떻게 보면 지금 돌이켜보면 회사에서 마치 업무 처리하듯이 영업사원이 고객을 만나듯이 했던 모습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그 병만 치유받은 것이 아니라, 아, 이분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정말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깨닫고 경험하게 되었어요. 오늘은 이 두 사람의 치유 사건을 좀 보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직접 찾아온 수로보니게 여인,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을 우연처럼 만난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한 사람입니다. 이 두 이야기를 보면 예수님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사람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끝나지 않고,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를 깨닫게 되는 걸 볼 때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도 사역을 하시다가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라고 해서 천하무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병을 고쳐주시고 복음을 전해주시고 이럴 때는 예수님도 힘든 줄 모르셨겠지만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과 계속 논쟁을 하고 싸울 때는 그리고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멀찌감치 그들이 없는 곳으로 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다리를 떠서 두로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신, 그 지방에 있는 한 집안으로 들어가 쉬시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가신 이 두로라고 하는 지역은 이스라엘과 대대적으로 아주 그냥 적대 관계에 있는 그런 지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세벨 아시나요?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세벨. 이세벨의 고향이 두로였어요. 두로와 시돈 묶어서 많이 얘기하는데 대대적으로 이스라엘과 관계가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런 두로 지방에 있는 한 집에 예수 머물러 계셨는데 여인이 초대받지도 않았는데 찾아옵니다. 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주기를 간구하거늘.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지금 이 행동은 굉장히 무례한 일이에요. 굉장히 큰 신뢰입니다. 이 여인도 자신의 한 행동이 예수님에게 또 제자들에게 얼마나 무례한 일인지 충분히 알았을 겁니다. 그걸 알면서도 여인이 왜 그 무례한 일을 과감하게 대담하게 했을까요? 자신의 어린 딸을 고치기 위해서죠. 자녀의 문제 앞에 부모가 못할 일이 뭐 있겠어요. 그보다 더한 일도 했을 겁니다. 이 말씀에 보면 뭐 예수께 와서 간구했다라고 하는데 이 간구했다라는 말의 뉘앙스가 그냥 예수님 고쳐주십시오라고 하고 예수님의 반응을 기다린 게 아니라 끈질기게 계속 계속 요청한 겁니다. 아무도 말릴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러울 때까지. 마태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 보고 저 여인 좀 쫓아내달라고 막 해요. 귀찮고 성가시게 쫓. 이런 여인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이십칠 절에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말씀을 좀 한번 더 보시면 얼핏 들으면 여인을 굉장히 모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여기 말한 자녀라고 하는 거는 이스라엘을 뜻하는 거고요. 자녀에게 주는 떡은 하나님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 회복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여기 개는 누굴 말할까요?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죠. 지금은 지금은 이제 이 개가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런 애완견들이 많죠. 사람들이 개를 참 사랑합니다. 이 당시의 개는 썩은 고기, 쓰레기, 시체를 먹는 그런 부정한 동물의 상징이었어요.
구약 성경을 보다 보면 가끔 그런 걸 기억날 겁니다. 누가 죽으면 개가 그 시체를 먹을 거고, 뭐 어떤 누구의 피를 개가 핥을 거고, 뭐 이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개가 하는 일은 더러운 거, 썩은 거, 시체를 먹는 거, 이런 거였어요. 그 말만, 이 말만 보면 여인을 굉장히 모욕하는 말 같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일부러 모욕을 주신 걸까요? 예전에 이 부분에 대한 설교를 좀 들을 때 여인이 이 예수님을 시험하시려고, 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는지 시험하시려고 개 같은 여자라고, 개 같은 여자라고 욕을 하신 거다. 거기에는 자존심이고 뭐고 다 버리고 예수님께 요구하는 이 겸손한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주신 거라고 하는데 솔직히 조금 이해는 안 갔습니다. 끝까지 모욕을 주시면서 하신 장면이 그 다른 복음서에는 나와 있지 않고, 이 자식을 향한 간절한 마음, 부모가 제일 간절하지 누가 더 간절하겠어요. 여기에 뭘 또 시험하시려는 걸까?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에 사용된 개라는 단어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나온 개 헬라어 정확한 단어를 찾아보면 집에서 기르는 작은 강아지, 이런 강아지를 의미합니다. 개가 영어로 뭐죠? Dog잖아요, dog. 모든 개를 다 dog라고 하지 않아요. Dog 중에서도 작고 귀여운 강아지는 또 영어로 뭐라는지 아십니까? Puppy, 강아지 puppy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이 사용하신 단어는 작은 강아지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여인을 모욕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 자체가 일단 비유적인 표현이고요. 그리고 이 말씀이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던 표현이었어요. 속담이나 격언처럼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개나 다른 가축보다 먼저 자기 자녀를 먹여야 된다 라고 하는 어떤 그 당시의 일종의 격언이나 문구였습니다. 예수님 그걸 그냥 인용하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여인을 거절한 게 아닙니다. 나는 이스라엘에게만 온 거지 너 같은 이방인에게 온 게 아니야. 고쳐줄 수 없어 라고 거절하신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그 말씀 보여주실래요? 앞에 말씀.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먼저라는 거예요. 자녀를 먼저 배불리게, 배불리 먹게 한다는 거예요.
자녀를 먼저 배불리 한다는 말은 자녀가 배부른 다음에는 사람을 배불리 한다는 거예요. 자녀 외에 다른 사람. 이거는 순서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인을 거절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역의 순서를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스라엘을 먼저 복음화시키고 그리고 그 다음 이방인이 이방인에게 복음이 흘러가서 또 이방인이 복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 의미로. 나에게는 구원의 순서가 있어. 나는 먼저 이스라엘로 갈 거고 다음에는 너희 같은 이방인들을 위해 갈 거야. 이게 이십칠 절의 말씀의 의미예요. 먼저 자녀로 배불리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은 여인의 대답이 예수님을 놀라게 합니다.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은 굉장히 지혜롭게 겸손하면서도 대담하게 잘 대답을 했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예, 압니다. 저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상에 제 자리는 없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러나 개도 그 상에서 부스러기를 먹을 수 있지 않아요. 여인의 이 대답은 예수님에게 아니 왜 이방인은 먼저 상을 밥을 먹을 수 없나요? 내가 이방인으로 태어나고 싶었나요? 불공평합니다. 왜 이스라엘에게만 특혜를 주나요? 라고 하면서 자기의 권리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또 동시에 너는 자격이 없어 라는 말을 듣고 포기하지도 않았어요. 여인의 대답 속에는 어떠한 믿음이 있었냐면 상에는 내 자리는 없다는 거 인정합니다. 거기에 내 자리가 없을지라도 상의 음식은 당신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남을 만큼 풍성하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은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택한 목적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자신들이 뭔가 특별해서 선택받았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철저하게 멸시했죠. 무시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단지 먼저 배부르게 한 것뿐이에요.
그 차원에서 이스라엘을 먼저 선택하신 것이고 그 다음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흘러가도록 하는 것이 예수님의 계획인데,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긴 시간 동안 이걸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기들이 특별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그 큰 구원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이 계획을 이해한 최초의 여인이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까지 미칠 주님의 큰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인은 그 이십팔 절의 고백처럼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믿음이 마침내 이 딸의 병을, 흔들림을 이게 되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첫째는 너무 교만해서 스스로의 능력으로 충분하다고 믿습니다. 이 땅에서 믿고 의지할 것은 내 힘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필요로 하지 않아요. 또 하나는 교만과 반대라고 할 수 있는 너무 지나친 열등감에 빠져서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사랑할, 나같이 매일 똑같은 죄를 짓는, 복된 죄를 짓는, 나같이 악하고 음란한 사람을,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자격이 없다는 이 말은 나는 그분의 용서를 받을 만큼 잘못한 것이 없다라는 말만큼 것입니다. 오류예요. 나를 하찮게 여기고 나를 지나치게 비하시키는 말은 겸손을 넘어서 주님의 인격과 사역, 그분의 사랑까지도 하찮게 여기는 주님의 사랑은 무한 사랑입니다. 땅 위에 있는 자녀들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실 만큼 사랑을 준비해 놓으신, 어느 누구도 그 사랑을 받지 못할 사람은 없고 그 사랑에서 제외될 사람은 아무도 없고, 우리는 이 여인의 말씀, 이 여인의 행동을 통해서, 여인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가슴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 자가 여인처럼 주님께 겸손하면서도 담담하게 나갈 수 있는, 내 형편과 처지, 내 자격에 따라 사랑을 주시는 분이니까 무한한 사랑 자체가 나를 덮, 그 사랑으로 또 나를 계심을 줄 수 있길 바랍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월감입니까? 열등감인가요? 감이나 자괴감 같은 것. 믿지 않거나 믿음이 약한 가족들, 이해하거나 용서하고 싶지 않은 가족, 이웃, 아니면 스스로 용서하지 못하는 나 자신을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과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두 번째 사건을 볼 텐데요. 귀가 먹고 말이 어눌한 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치시고 다시 갈릴리 호수로 돌아오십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가 먹고 말이 어눌한 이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서 예수님 안수해서 사람을 고쳐달라고 하죠. 예수님이 이 사람을 특이한 방법으로 고쳐주십니다. 삼 절 삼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이 보시면 주님이 향하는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아무도 없는 곳을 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는 손가락을 그 귀에 넣어요. 이렇게 귀를 이렇게 손가락에 손가락을 귀 구멍에 손가락을 넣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손을 뱉으시고 손에 뱉으신 아 해봐 아 하니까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는 열려라 에바다라고 하시면서 열려란 그런 말씀을 하시죠. 마치 주문을 외우는 것 같고 의식을 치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병든 자를 고치시는 이 사건들을 볼 때 이런 의식을 치른 사건이 앞에 하나도 안 나왔었어요. 왜 예수님이 이런 마치 의식 같은 그런 행위를 하신 걸까요? 이걸 하지 않으면 예수님에게 능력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의식을 행하신 것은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고침받는 이 남자를 위해서일까요? 남자를 위해서죠. 왜 남자에게 이런 의식이 필요했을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귀가 먹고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이 남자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 항상 모든 병자를 대하실 때 그런 마음으로 대하셨어요. 말씀 한마디로 획일적으로 일률적으로 다 치료할 수 있지만 예수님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이 사람에게 하신 예수님 행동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는 그 사람을 따로 무리로부터 분리시키고 예수님과 일대일로 만난 겁니다. 아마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구경거리 취급을 받았던 것을 아신 것 같습니다. 또다시 구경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조용한 곳으로 따로 데리고 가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손가락을 양 귀에 놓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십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하셨을까? 먼저 이 사람은 듣지 못하고 말을 하지 못한다는 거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듣지 못하고 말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이 아무리 훌륭한 말씀, 어떤 위로의 말을 전해도 이 사람은 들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실 때 병만 고쳐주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이 있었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또 어떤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마음을 읽어주셨거든요. 근데 이 남자는 언어를 통해서는 소통이 안 돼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고 머리에 손을 얹고 아무리 기도해도 이 남자는 기도가 무슨 내용인지 어떤 내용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비언어적인 소통을 하시는 거예요. 귀와 입을 만지는 것은 일종의 수화입니다. 이런 거예요. 귀를 만지시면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널 고쳐줄게. 난 지금 너의 귀를 고치고 있단다. 귀가 만져지는 촉감을 통해서 이 사람은 음성이 들리진 않지만 지금 이분이 나를 고쳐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동은 그동안 조롱당하고 무시당했던 상처를 씻어주고 나는 왜 다른 사람과 다르게 태어나서 이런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을까라고 하는 자신 안에 있는 그런 불행하다 생각되는 그 모든 마음들을 씻어주시는 하고 있어. 널 고치고 너와 함께하고. 그러나선 입을 만지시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는 입을 치료할 차례야. 나를 믿어라. 난 널 사랑. 내가 널 고치고.
메시지가 이 남자에게 각 촉감들을 통해서 귀를 만져주고 입을 만지시는 촉감을 통해서 그대로 전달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행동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이 남자를 보는 순간 순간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랐을까요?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순간적인 센스가 좋은 사람들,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사람들. 그렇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이 방법으로 고친다는 생각을 하셨을까요? 사람의 마음과 고통을 누구보다 때문에 사람에게 그냥 들리지 않는 귀와 말하는 입, 말 못하는 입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 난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 너는 사랑받는 존재야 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어요. 이게 주님의 사랑입니다. 앞에 보는 모든 병자들을 고치신 예수님은 다 이와 같았습니다. 나는 저주받은 인생이야 라고 느끼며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격리됐던 문둥병자에게는 다가가셔서 난 네가 고침을 원한다고 하시면서 그에게 손을 내밀어 그의 몸에 손을 대시고, 그의 귀신 들린 자들, 또 혈루병을 앓는 여인, 그 여인들 각각 모든 사람들 고치실 때에는 그 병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여인의 마음 깊은 곳까지도 있습니다. 마지막 예수님 하신, 하신 행위는 하면서 열려라 라고 외치신 바다라고 하시는 이 공감은 예수님이 더 깊은 차원으로 그 마음을 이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탄식하셨다라는 이 말은 큰 고통으로 인한 신음소리를 내셨다는 거예요. 큰 고통, 엄청난 극도의 아픔과 고통을 겪으면 입에서 신음이 저절로 나오거든요. 귀와 입이 막힌 이 한 사람의 그 기나긴 인생의 어두운 터널, 그보다 예수님은 공감하시고 체휼하셨습니다. 그건 열려라 라는 외치 남자에게 하신 이 에바다라고 하는, 열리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이 남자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시대마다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하게 외치십니다. 시대마다 모든 그 장소마다 존재하는 이 땅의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와 입이 막힌 자와 같은 자들에게 주님이 자유와 회복을 주시는 외침이 열라.
그렇게 주님을 만나야 진정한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당한 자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복음이죠. 그분을 만나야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사랑은 진정한 회복을 주신다. 묵상해 보십시오. 이 아닌 다른 곳으로 무너진 나의 삶을, 내 마음을 회복하려고 한 적이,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아닌 다른 것으로 돈이나 명예, 성공, 사람들의 인정, 당장 눈과 코와 입이 즐거운 쾌락, 이런 것들로 내 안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그렇다면 그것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든 사역은 사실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가는 귀와 입이 막힌 이 남자를 표현할 때 말씀에 보니까 귀가 먹고 말 더듬는 이란 말을 썼습니다. 이 남자의 이 상태를 나타내는 헬라어 단어는 성경 전체에서 딱 두 군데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잘 쓰지 않는 희귀한 단어라는 겁니다. 어디에 나오냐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고 또 이사야 삼십오 장에 나옵니다. 십오 장에 진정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때 땅 벌어지는 일들을 소개하거든요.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은 귀가 열릴 것이고 그때 저는 자는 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마가는 의도적으로 이 마가복음에서 이사야 삼십오 장을 연상시키면서 지금 이 남자를 고치시는 이분은 이사야 삼십오 장에 예언된 땅에 오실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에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뱉은 이 탄식은 단지 그 남자의 고통을 이해하고 체휼하시는 차원을 뛰어넘어서 이 땅의 고통을 영원히 종식시키기 위해서 주님이 지불해야 될 십자가의 고통의 탄식이기도 합니다. 정 주님의 탄식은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원래 우리의 존재는 부스러기조차 먹을 수 없는 점 내침받아 마땅한 그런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 내침당한 우리는 자녀와 같이 볼 수 있는 아들과 딸의 자격이 주어진 거죠. 어느 누구도 그분의 사랑 범위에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분의 은혜와 치유 미치지 못한 사람은 없어요. 이를 겸손하게 대하게 받아들일 줄 알아요. 우리는 이 진리를 거부할 만큼 교만해서도 안 되고 받아들이지 못할 만큼 의기소침한 것도 옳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자의 귀와 입을 만지는 이 행위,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는 최고의 방법이죠. 이 남자는 단순히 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사랑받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면서 성과 처지를 잘 아시기 때문에 주님은 그 사람에게 가장 맞는 방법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건 여러분의 인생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누구보다 저와 여러분을 잘 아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맞는 방법으로 말씀해 주시죠. 나에게 가장 맞는 방법으로 나는 널 사랑하고 있어. 난 지금 너를 고치고 있단다. 이 메시지를 계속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혹 우리의 인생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찾아올 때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그분은 두려움 가운데 있는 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두려워 마라. 널 사랑하고 있고 너를 고치고 있고 너를 반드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까지 내어주시니 어찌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하지 않겠느냐. 로마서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때론 그 방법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다 할지라도 속에 담겨있는 따뜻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 이름이 될 수 있는 이름으로 그래서 그 자리로.